몸이 너무 안 좋은데 터키를 사러 왔습니다. 터키만 사러 왔다가 또 스트레칭, 터키 스트레칭.
이게 뭐야?
스모크 들어가기 전 준비. 응? 지금 몸이 너무 안 좋은데 또 터키를 사러 일단 코스트코로 왔습니다. 터키를 사러 왔습니다. 영 터키 있어. 13파운드. 아, 여기 막 13, 12도 있고. 이쪽으로 올수록 커지는 것 같은데?
어,
여기 12.53, 여기 12.5도 있다. 여기 11도 있다. 12.28.
엄마 너무 추워.
너무 추워? 11?
얼른 가고 싶어.
응, 가자.
일로 와.
작은 터키 샀고, 포도, 사과, 오이, 토마토. 미니 피자 세일. 와, 이거는 네 통이 한 세트야?
실화야?
어?
너 실화야?
네 통이 한 패키지. 먹을까, 그래도?
이게 뭐야?
크리스마스 뭐?
지포.
뭐야?
우유도 두 팩 샀고요.
가자 이제.
가자. 마들렌도 사자. 마들렌. 필요한 게 눈에 계속 들어오네. 김. 김도 살게요. 김이요.
스탑.
애플 파우치. 저거 요거트도 살까? 요거트도 먹을래? 요거트도 하나 사고. 이제 진짜 가자.
이게 뭐야?
파우치.
이제 진짜 갑시다.
오, 이거
예.
손 깔렸어.
터키만 사러 왔다가 또 카트 한 가득 사서 갑니다.
그건 뭐야?
뭔지 모르겠어.
거기 들어있었어?
플러스. 응. 안 빠져.
It's officially turkey time, and the debate is on. Spatchcock versus whole bird, dry brine versus wet brine.
맨 처음에 뭘 자른 거야?
I personally choose spatchcock.
이걸 자른 건가?
목인 것 같아.
Well, it's officially turkey time, and the debate is on.
아니, 다리 쪽이잖아. 이건 거 같아, 그치?
Spatchcock versus whole bird, dry brine versus dry brine.
이거 자른 거 같아. 나 가위 하나만.
네. 예, 셰프. 예, 셰프.
와, 씨, 이거 안 잘리는데?
이게 우리 집에서 제일 좋은 가위인데.
와, 씨. 안 되는데, 이거? 이 backbone이 있잖아, 이렇게.
어.
이걸 잘라내는 거거든? 오, 된다.
된다. 우두둑.
가위 이거 망가지는 거 아니냐? 응?
제이한테 또 사오라고 해야지.
아니, 이렇게 하면 한 다음에 이렇게 누르면은 breast랑 이 thigh랑 이게 더 이렇게 일렬로 이렇게 납작하게 되잖아.
아, 좀 더 납작하게?
그래가지고 smoking 할 때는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하더라고. 와, 이거 안 잘리는데?
한국에서 온 내 가위. 와.
와, 안 되는데? 더 좋은 가위가 있어야 되나 봐.
더 좋은 가위? 비싸긴 얘가 더 비싸. 이거 해봐. 잘 된다고 생각할 건데. 가위. 손잡이가 부러졌네. 잘 가. 안녕.
이게 뭐야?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이렇게 손잡이가 부러졌어.
이게 더 잘 잘리긴 잘 잘렸을 것 같은데.
가위 사망. <laughs> 얘가 손잡이가 튼튼한 애였네. 오.
집에 힘 있는 사람 없으면 터키도 못 해먹겠어.
이 방법은 안 되는 거겠지 뭐.
이래서 셰프도 남자들이 해먹는 직업인가 봅니다.
와, 여기가 진짜 어렵네, 여기가.
이거 부러뜨리면 안 돼. 됐다. 아, 대박.
이거 이렇게 어려워?
Be roasted over delicious gravy.
한 손으로 여기 몸통을 잡고.
Once you
아, 이거를 이렇게?
응. 아, 그렇게. 맞아.
이렇게.
맞아, 맞아. 마사지 할 때 발 이렇게 풀어주듯이.
이거는 터키를 마사지.
그치, 그치. 스트레칭. 터키 스트레칭. 스트레칭을 마친 터키. 터키 스킨 안에다가 바를 허브 버터를 만들겠습니다. 작년에 쓰고 남았던 터키 rub, 거기에 garlic을 많이 추가해줄 거고요.
조금 매요?
버터 하나랑 섞어주겠습니다.
아빠.
허브 버터 완성. 어제 밤부터 냉장고에 있던 터키님이 등장했습니다. 버터를 여기에 다 먹었어? 벌써 다 먹었어?
응.
이게 정말 맨손으로 하고 싶진 않은데 장갑을 끼니까 더 안 돼요.
얘가 문지르면 다 떼지는데? 오븐에 넣을 때는 우리 어떻게 하지?
안 했어.
Rub을?
응.
아, 그래?
응. 그냥 버터로만 했어. 이게 smoking을 하면 아무래도 bark나 이런 것들이 중요해지니까 비주얼에.
응. 응.
그래서 하는 건 것 같은데.
이거 씨.
Wow.
응?
Wow. 난리 났네.
완전 응. Smoker 남편이 불 피웠는데 그 원하는 온도가 되면 터키 넣으러 갈게요. Smoke 들어가기 전 준비. 온도계 꽂기. 진짜 오랜만이다. 연기, 연기, 연기.
Rack채 옮길까?
어?
Rack을 넣어도 되잖아. 사실.
그 rack채 올려봐. 그럼. 편하긴 하겠다, 근데.
응. 조금 들어갈 것 같은데.
응.
그치?
응. 그렇지. 맛있어져라. 이건 3시간 동안 그냥 두면 돼?
응.
응. 눈?
저기 봐봐. 쌓였잖아.
근데 너무 까만 거 아니에요?
원래 smoking 하면 뭐. 아, 너무 낮은데? Rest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159, 160.
됐네.
그냥 꺼내자.
응. 무슨 칼이 좋을까?
그 carving 칼이 나 제일 좋을 것 같아.
이거?
그 carving 칼 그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야.
그냥 썰리네.
그냥 분리되는데?
좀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다. 그런 느낌이. Brisket은 그게 좋은 건데. <laughs>
이것도 좋은 거겠지.
뭔가? 어우, 씨.
와.
그냥 썰리는데?
안에는 예쁜데? 괜찮은데? 껍질이 좀 짤 수는 있겠다 진짜.
응.
근데 확실히 rub을 너무 많이 했나 보다.
응.
돌려. 오. 분리가 되네. 분리가 되네.
대박.
확실히 오븐에서 하는 것보다 낫다. 응? 이게 진짜 breast가 이렇게 부들부들하게 나올 수가 없어, 오븐에서 하면, 내 생각에.
너무 샐러드 같은 게 없나?
<laughs>
짠, Happy Thanksgiving.